이룬 바는 제가 그동안 타고 싶었던 차도 10대 정도 되는데 그 정도 규모로 또 키워놨고, 30살 초반에 이제 회사를 박차고 나와서 이제 산속에서 진짜 5년 동안 미친 듯이 일만 했어요. 앞만 보고. 안녕하세요. 고군TV의 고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다른 이야기가 아닌 고군TV의 주인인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 채널을 보셨던 분들 중에서 뭐 눈치채셨던 분도 있겠지만, 저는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저는 이제 본 직업은 캠직이라는 거를 하고 있어요. 산속에서 들어와서 캠핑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캠핑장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채널 영상에서 보셨지만 이제 그런 이제 감성 카라반이라는 이제 아이템을 가지고 뭐 카라반 글램핑, 그 다음에 뭐 캠핑 사이트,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자영업자입니다. 소상공인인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영상을 보신 분 중에서 제가 이제 되게 젊어 보이는데 젊은 나이에 이런 걸 뭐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하는지 이런 걸 질문을 하신 분도 있었고, 제가 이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오시는 손님들, 그러니까 뭐 30대 중반, 40대 초중반 정도까지 되시는 이제 손님 아버님들이 저한테 항상 질문을 하셨던 게 바로 이 부분이었거든요. 젊은 나이에 이런 걸 시작을 해서 뭐 좋겠다, 뭐 부럽다, 뭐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오픈을 하고 나서 한 1, 2년 동안 초반에는 거의 매주 들었었고요. 뭐 지금도 이제 뭐 운영 시스템이 조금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제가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일단 뭐 나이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뭐 보기에 대부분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연세가 좀 있으시거나 뭐 퇴직하신 후나 뭐 기존에 이런 땅이 있어서 운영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그런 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이제 운영한 지가 이제 5년 차인데 30대 초반에 이제 사표를 쓰고 나와서 이제 이거를 이제 갖고 왔는데, 그러면서 지금 이제 유튜브를 이제 3주 차 됐죠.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유튜브를 지금 제가 시작하려는 이유와 같아요. 비슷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사업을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이제 다시 유튜버, 초보 유튜버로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마음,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도 있었고, 얼마 전에 이제 찬영님이 찍은 영상을 보면서 저도 되게 다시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저도 이제 30살 초반에 이제 회사를 박차고 나와서 이제 산속에서 진짜 5년 동안 미친 듯이 일만 했어요. 앞만 보고. 5년 동안 이제 친구와의 만남 이런 거는 생각도 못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이제 숙박업이 주말에 손님이 주로 오시고 빨간 날이 이제 저한테는 이제 업무일이다 보니까 돌잔치, 결혼식 이런 거는 진짜 5년 동안 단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어차피 뭐든지 간에 한 가지를 얻으려면은 이제 한 가지를 이뤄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되게 잘 꾸며 나가고 싶었어요. 저희 캠핑장을. 그러니까 제가 시작하는 첫 사업이기도 했고 젊은 나이였지만 좀 넘어지기 싫었어요. 계속 그대로 쭉, 왜냐면 제가 이걸 시작할 때쯤에 결혼도 했고 아이도 이제 태어나고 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앞만 보고 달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도 처음 다시 시작을 하지만 그러한 절실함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 시작하는 거 보면, 유튜브 시작하시는 거 보면은 그냥 100만, 200만, 300만 그냥 촬영하고 이렇게 노는 것 같이 보여서 돈도 되게 잘 버시고 수익이 좋으시니까. 근데 요새 막 꿈이 다 막 VJ, 유튜버 이렇잖아요. 1인 미디어 시대라 그래서 크리에이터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분들은 우리가 하지 않는 길을 저희 가장 먼저 개척을 하신 분들이잖아요. 지금 200만, 300만 이렇게 구독자 되시는 분들, 저희가 안 볼 때 그 시장을 먼저 개척을 했었고, 그분들도 꾸준히 꾸준히 쉬지도 않고 매일 방송을 하고 편집을 하고 영상도 올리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이 된 거지. 근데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보면은 그러한 과정은 다 생략된 채 결과물만을 좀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기에 편해 보여. 어? 저런 걸로 돈을 벌 수 있네? 나도 해볼까? 근데 그분들은 이미 10년 넘게 그렇게 그 자리를 지켜오신 분들이고, 짧게는 5년 이렇게 되겠지만, 뭐든지 한번 시작했으면은 꾸준히 하고 그 절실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정말 쉬는 날이 단 하루도 없었거든요. 주말이면 주말이라고 손님들 오셔야 되고, 평일이면은 또 계속 공사를 해나가고, 오고 가신 다음에 뭐 정리정돈도 해야 되고 보수도 해야 되고, 그런 일들이 톱니바퀴처럼 계속 반복이 되고, 몸은 힘들고 뭐 돈은 안 되고, 하지만 남들이 안 하는 걸 찾아서 저도 했었거든요. 이제 지금은 이제 저희가 하는 이제 감성 카라반이라는 이제 컨셉이 젊으신 분들한테 되게 반응이 좋아서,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솔직히 말하면 뭐 직장 생활 할 때보다도 벌이도 괜찮고, 지금도 약간은 이제 안정적인 궤도로 들어와서 저도 이제 이렇게 시간이 돼서 이제 유튜브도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고, 왜냐면 저도 솔직히 캠핑장을 시작을 한 이유가 직장 생활 할 때는 여행을 되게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이제 여행 가서 여행 갔던 사진도 찍고, 그렇게 해서 이제 블로그를 했었었거든요. 저는 나름 그 당시에 한 6, 7년 전에는 꽤 잘 나가는 블로거였어요. 저도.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되게 옛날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여행 쪽에서는 뭐 항상 10,000명 이상씩 들어가는 되게 파워블로거였고, 근데 이제 그거를 그때도 한창 잘 나갔었는데 그거를 살짝 내려놓으면서 이제 캠핑장을 시작을 했었고, 한 5, 6년 정도 이제 블로거도 놓고, 그러니까 지금 캠핑장 사업이 어느 정도 안정적인 궤도에 올라오고 저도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그 옛날 생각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로는 이제 뭐 글을 쓰고 이런 거였지만 유튜브는 영상을 담는 거잖아요. 저한테는 그래도 예전에 했었던 비슷한 경향이고, 이제 그때 조금 놓았던 부분을 다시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 저도 이제 3주차 되는 <laughs> 초보 유튜버지만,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도 이제 딱 마음가짐이 그거였어요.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처럼 꾸준히, 그 다음에 하고 말지 뭐 해볼까? 그냥 단순히 이런 심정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캠핑장을 운영했던 것처럼 지금도 보면은 제가 3주차인데 이제 구독자가 600명 정도 되거든요. 600명 정도 되고 조회수도 뭐 아직은 많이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은 많게는 뭐 1000개, 1000 히트 넘어가는 것도 있고 보통 한 400, 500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저도 일단 1차 목표는 이왕 시작을 했으니 이제 수익 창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4월 정도까지, 4월이 되면은 이제 캠핑장이 되게 바빠져요. 그래서 그 전까지 1000명과 이제 그 4000시간을 채웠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 시청시간 채우는 게 뭐 생각보다 되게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그만큼 영상도 있어야 되고 그만큼 한 번에 많이 봐주셔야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뭐 한 1000히트 정도 찍는 거로는 뭐 제가 대략 계산해 보니까 한 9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영상을 꾸준히 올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래서 일단은 뭐 구독자만 만이라도 1000명을 일단 채워서 뭐 시간을 뭐 차근차근 쌓아가더라도 일단 4월까지는 구독자 1000명이 목표이긴 한데, 뭐 좀 지금 페이스라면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구독자가 많아지는 만큼 시청 시간도 많아질 테니까 뭐 그만 더 줄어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 이틀에 한 번꼴은 꼭 영상을 하나씩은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꾸준함. 그 꾸준함이라는 것은 곧 절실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꼭 시작을 했으니 대충은 하지 않겠다. 뭐 결과물을 만들어야지, 이런 목표를 가지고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쉽게 내려놓지 않고 꾸준히 가야 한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야 뭐 쉽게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목표하신 바를, 그러니까 대부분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을 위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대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물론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수익이 나오면 더 좋으니까, 그리고 더 내가 찍은 영상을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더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게 사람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캠핑장도 운영하지만 이제 부수적으로 저희 이제 캠핑 이야기도 많이 들려드리고 캠핑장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그리고 부수적으로 제가 원래 좋아했던 여행이나 이런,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리뷰들 이런 것도 뭐 정보도 소통을 하면서 또 오신 분들이 손님들이 뭐 알아봐 주시면은 더 좋고, 또 그런 식으로 소통하는 매개체가 하나 생기는 거니까 뭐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뭐 얼마 전에 뭐 이국주 씨도 오셔서 유튜브 방송을 저희 캠핑장에서 하고 가셨고, 뭐 아스트로도 왔다 가고, 뭐 걸그룹이나 뭐 이런 뭐 쇼핑몰 이렇게 뭐 이렇게 촬영들 많이들 하시니까, 뭐 유튜버를 저도 이왕 시작을 했으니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이제 여러분들도 저처럼 조금 꾸준하게 좀 목표를 가지시고 하셨으면 되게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캠핑장을 하면서 5년 동안 쉴 새 없이 뛰어오다 보니까 이룬 바는 제가 그동안 타고 싶었던 차도 지금 뭐 타는 상황이 됐고, 그 다음에 지금은 저희 카라반이 한 10대 정도 되는데 그 정도 규모로 또 키워놨고, 근데 그게 저도 잘 돼야지 하는 절실함이 되게 컸거든요. 그 절실함으로 5년 동안 앞만 보고 거의 쉬는 날 없이 달리다 보니까 이 상황이 된 거고, 유튜브를 시작하는 지금 시점에서도 그 절실함으로 저도 뭐 그래도 최소한 실버 버튼은 하나 좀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해만 하지지 마시고, 뭐 저도 지금 뭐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지만 다 같이 이제 그런 그저 꾸준함과 절실함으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은 뭐 가벼운 마음이 됐든 어떤 정보를 요하는 마음이 됐든 오셔서 뭐 좋아요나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저도 이제 소통을 하기 위해서도 이제 다가갈 테니까 꾸준히 제가 성장하는 모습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